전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인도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하루 30만 명 이상씩 발생하면서 누적 2천만 명을 돌파하고 사망자는 매일 3천 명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의료 시스템마저 붕괴 위기에 놓여 국제사회가 지원에 나섰습니다. 뉴델리 국제공항에 러시아, 영국 등 국제사회 의료지원품이 도착합니다. 인도의 일일 확진자 수는 지난 1일 전 세계 처음으로 40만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감소했지만 여전히 하루 30만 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The situation is critical right now. t h i pandemic is the worst we have ever seen till now. 누적 사망자는 20만 명을 넘은 것으로 알려졌지만 전문가들은 실제 숫자가 훨씬 많으리라 추정합니다. 인구 밀도가 높은 델리와 문바이등 도시부터 지방 소도시까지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의료 시스템은 붕괴 위기에 놓였습니다. <목소리도> 뉴델리의 한 시장에서 수백 명의 사람들이 산소 가격을 두고 실랑이를 벌입니다. 병원에서 의료용 산소가 바닥나자 암시장에서 산소가 거래되고 있습니다. 화장장은 쉴새 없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은 사람들이 죽고 여기 있습니다. 그러나 늘어나는 사망자를 감당하지 못하면서 공터나 주차장 등 야외 공간이 임시 화장터가 됐습니다. 인도 남부 정보기술 중심도시 벵갈루루의 한 공원에 시신을 내려놓으려는 앰뷸런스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목소리도> 한편 나렌드라 모디 인도 대통령은 바이러스 방역 실패와 백신 접종 지연에 대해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인도는 세계 최대의 백신 생산국이면서도 지금까지 백신 접종률은 2%에 그칩니다. 지금까지 CBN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